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닭띠입니다. 닭띠는 즉흥적인 면이 좀 많아. 그래서 계획적인 것이 좀 필요하고, 그리고 닭띠들이 오지랖이 무지 좋은 편이거든요. 근데 그 오지랖을 이제 너무 많이 인정을 쓰지 말아라. 그리고 닭띠 같은 경우에는 승진이나 합격, 투자, 금융적인 투자가 올해는 조금 괜찮다. 그리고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겠고요. 순수한 면이 많아. 근데 꼭 나만, 남한테 뭘 많이 해주고 내가 또 그걸 서운해해. 나한테 안 돌아온다고. 그런, 사실은 인덕이 별로 없어. 내가 해준 거에 비해서. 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건강관리 잘 하시고, 그 다음에 올해 서른세 살 계유생 요 분들은 결혼운이 좀 들어온다. 그래서 요 시기를 잘 잡아서 나한테 인연이 된 자리가 들어오면 운이 들어왔으니까 잘 따져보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궁합도 봐드려요. 그러니까 오세요.